그런 내용 말고 실제로 제가 개발하면서 있었던 약간의 그런 스토리 그런까지 같이 좀 가감없이 오늘 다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3년 정도 전에 그 루크 동커볼케 부사장님이라고 우리 그 디자인 센터장님, 이제 기존에 이제 디자인 센터장님이셨고 지금은 그 피터 슈라이어 사장님의 자리를 대신하는 그 CDO 자리로 일단 승진을 하셨고요. 이상엽 전무님은 2016년 8월에 저기 현대 쪽에 오셔가지고 그 스타일링 담당이라고 내외장 다 담당하시는 자리에 일단 오셔서 일단 일을 하시게 되었고요. 사실 제가 왜 이야기를 하냐면 그 전에 이제 한국 분들이 이렇게 디자인 센터에서 디자인 하실 때와는 조금 다르게 완전히 이분들이 새로 와서 기존에 제가 알고 있던 여러 가지 그런 디자인 철학, 디자인 방법, 디자인 조형 이런 걸 완전히 다 바꾸셨어요. 그래서 다 바꿔서 다시 시작하는 기분으로 해서 시작된 차가 시작해서 이제 처음 나온 차가 현대는 소나타가 되겠고요. 저희 제네시스 차량은 원래 나올 이제 제네시스 G80에서 아마 그 새로운 디자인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전에 현대자동차 우리 디자인 철학이 이제 fluidic sculpture라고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때 자연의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영감을 받아서 우리 조형으로 빚은 그런 디자인 철학을 가지고 있었고요. 이제 새롭게 이 소나타를 통해서 작년에 그 르필루즈라는 그 concept car를 통해서 세계 최초로 이제 1년 전에 저희들이 sensuous sportiness라는 디자인 철학으로 다시 이제 전 세계에 좀 공표를 하게 됐고요. Sensuous sportiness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사실은 좀 많았어요. 그래서 제일 쉽게 저희들이 이제 설명드리면 아주 감성적이고 감각적인 그런 스포티함이다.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front 설명을 드리고 잠깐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Front에서는 사실 저희들 좀 많이 덜어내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선이라든지 좀 튀어나왔던 눈에 좀 거슬리는 부분들을 저희들 최대한 많이 없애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었고요. 일단 front에서는 이제 여러 가지 중에 후드 parting 이런 부분들이 보행자라든지 나중에 사고 났을 때 이제 범퍼를 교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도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저희들 이제 연구소의 기술력으로 이 parting을 없애서 front 쪽에 좀 매끈하고 그런 디자인에 좀 도움을 줄 수 있게끔 좀 디자인을 하게 됐고요.
비하인드 스토리로 이 라제타 그릴은 기존에 좀 다른 차들과는 조금 다르게 외곽 바운더리에서 그릴, 테두리가 사실 없어진 게 좀 가장 큰 특징이라고 사실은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러다 보니까 이 립 자체가 그냥 라제타 그릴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이렇게 사실 하는 디자인은 우리 유럽 쪽의 슈퍼카 브랜드들이 많이 쓰는 방식인데, 현대에서도 이제 쏘나타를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좀 적용을 하게 됐습니다. 조형적으로는 이런 부분들이 이쪽 지금 프론트 쪽에서 그렇지만 quarter view나 이런 데서 보면 기존 차들은 저희들이 눈이 좀 많이 튀어나오게끔 이렇게 기술적으로 낼 수밖에 없었었는데 이것도 이제 좀 기술력으로 저희들이 좀 보완을 한 겁니다. 사실 여담이지만 루크 동커볼케 부사님 같은 경우는 슈퍼카 브랜드들에 좀 많이 계셨어요. 람보르기니 쪽에 좀 오래 계셔가지고 거기는 이쪽 라이팅의 어떤 이런 projection 램프가 아주 고가의 그런 프로젝션을 쓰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 각도가 아주 많이 이렇게 누워 있어도 프로젝션 빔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그 성능을 다 발휘할 수 있는데, 현대는 그 빔을 사실은 쓰진 못해요. 그 고가의 프로젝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형상을 구현하기 위해서 램프 쪽 팀하고 좀 많이 협업을 해가지고 좀 진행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런 군더더기가 없이 아주 매끈한 그런 볼륨을 나타내기 위해서 저희들이 좀 많이 공을 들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아주 샤프한 그런 엣지들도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런 기술 같은 경우에도 저희들이 현대에서는 지금 쏘나타 전까지는 저희들이 좀 기술적으로 구현을 못했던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프레스를 찍는 공정과 몇 번을 찍느냐 그런 부분도 좀 관련이 많이 돼 있는데, 저희 현대 쪽도 이제 철판의 어떤 프레스 기술이 많이 좀 높아져서 우리 유럽의 타사들 정도 수준의 아주 샤프한 그런 엣지를 좀 구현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쏘나타 이후로 나오는 여러 차종들은 그런 샤프한 엣지들도 이제 구현해서 디자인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이 쏘나타 차가 저희들도 이제 처음에 디자인하기 전에 상품 쪽에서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제 상품을 만들지에 대한 그런 회의도 하게 되고, 상품 자료가 먼저 오게 되는데, 그 초반에 패밀리 세단이라는 그런 쏘나타의 특징을 저희들이 가지고 가지 않기로 결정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쏘나타의 원래 고객들이 그랜저나 SUV나 수입차 브랜드로 많이 옮겨갔기 때문에 쏘나타에서 더 이상 이제 무난하고 좀 그런 진부한 디자인을 하지 말자. 처음부터 완전히 그런 스포츠카를 연상하는 그런 쏘나타를 우리가 만들어보자. 그렇게 해서 좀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조금 사이드 쪽에서는 가장 큰 특징이 약간 전륜이지만 좀 후륜 같은 profile을 구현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좀 노력을 많이 했고요. 기존에 제가 fluidic sculpture 아까도 먼저 설명을 드렸었는데 fluidic sculpture 같은 경우에는 약간 스타일링 중심이었다면 sensuous sportiness 같은 경우에는 proportion 비례, 그다음에 아키텍처 구조, 그다음 스타일링, 테크놀로지 이렇게 네 가지 구성 요소를 전부 이렇게 포함을 해서 녹여낸 디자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 디자인 작업을 할 때 비율, proportion에 대해서 디자이너들이 스케치를 좀 많이 하게 되는데 쏘나타는 그런 proportion에 제일 많이 공을 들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front view지만 우리 quarter view에서 보시는 분들도 그런 quarter view에서 이렇게 손이나 눈으로 이렇게 외곽 라인을 그리면 그런 군더더기 없이 아주 매끄러운 그런 실루엣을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저희들이 이번 쏘나타는 좀 운이 좋았던 게 플랫폼이 이제 완전히 변해서 정말 이게 신차예요. 기존에 이제 NF, YF, LF 같은 경우에는 같은 플랫폼 베이스이기 때문에 정말 이 위에 뚜껑만 약간 다른 디자인이었다면 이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밑에 이제 뼈대와 여러 가지 엔진룸의 공간 이런 부분까지 완벽하게 저희들이 디자인을 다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완전한 그런 신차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A pillar의 각도와 우리 cowl point 이런 부분들을 100mm 이상 좀 후방으로 이동을 해서 axle과 이런 dash to axle의 관계를 A pillar가 사실 좀 뒤로 오면 올수록 long full base가 좀 되거든요. 그래서 FF지만 FR 같은 그런 차량의 실루엣을 저희들이 이제 구현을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쉽게 이야기하면 YF나 LF는 이 pillar 쪽이 앞쪽으로 이렇게 많이 와 있어서 one curve, 약간 우주선 같은 하나의 그런 커브였다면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 cabin의 무게 중심을 전체적으로 뒤쪽에다 두고 포인트는 내리고 그런 식으로 해서 약간 이런 실루엣이다. 쏘나타는 그런 식으로 좀 side profile을 가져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량은 이제 18인치 휠이 지금 꽂혀 있고요. 사실 이 비례도 우리 이제 새로 오신 우리 디자인 top management하고 이 타이어의 어떤 그런 OD 사이즈, 제일 처음에 이 비례와 휠 타이어의 사이즈, 거기서 제일 출발을 좀 새롭게 해서 비례를 더 좋게 저희들이 가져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사이드 쪽에서는 지금 사실 초반에는 이 디자인이 조금 더 뾰족했었는데 이 부분에 저희들이 크게 시선을 두지 않기 위해서 약간 곡선을 줬고요. 이건 YF 때, LF 때 계속 가지고 있는 그 헤리티지인데 그냥 그 스타일링으로 가지 말자. 스타일링에서 기술과 저희들이 이렇게 만나는 접점, 그 스타일링에서 기술과 만나는 부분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크롬과 라이팅을 이었고요. 그래서 저런 부분을 저희들이 라이트 아키텍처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디자이너로서 제일 이제 우리 분들하고 이야기 많이 했던 게 어떻게 하면 쏘나타를 스포츠카처럼 보이게 할 수 있을까? 또 하나는 아름다운 디자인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좀 하면서 디자인을 했었고요. 저한테 이제 센터장님 전화 좀 자주 이렇게 평소에 자주 이야기하고 통화도 자주 하는 편인데 저한테 계속 주문하시던 게 그거였어요. 아, 쏘나타는 아름답게 디자인을 하고 싶다. 근데 막연히 이제 저한테 이야기는 했지만 어떤 게 아름다운지 이런 건 다 주관적이잖아요. 그런 부분을 좀 고민을 많이 했었고요. 그래서 어느 view에서 보더라도 좀 실루엣에서 군더더기 없는 그런 부분을 찾아보자. 그런 쪽이 좀 메인으로 좀 신경 쓰면서 디자인했습니다. 지금 이쪽에서 보시면 이런 부분들이 사실 기존의 우리 현대차랑 좀 다르게 좀 저희 챌린지를 많이 한 부분이고요. 오늘 아마 이 차를 보시고 나가서 도로에서 이제 다른 차들을 보시면 확연히 좀 느끼실 겁니다. 지금 이제 쏘나타만 있지만 기존에 저희들이 사이드면 사이드, 위쪽이면 위쪽 이렇게 좀 따로따로 디자인을 좀 많이 했었는데 이런 부분들이 어떤 view에서 보면 이렇게 좀 탁 끊어지는 연결이 안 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좀 아, 이게 별로 멋이 없구나, 아름답지 않구나 이렇게 저희들 좀 생각을 많이 해서 이런 중간 부분들을 최대한 그 사이드에서 리어로 넘어가는 이런 부분들을 최대한 그 연관성 있게, 그래서 많이 저희들이 이렇게 중간값을 많이 없앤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중간값을 최대한 풍성히 넣어서 어느 view에서 보더라도 실루엣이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게 그런 부분에 좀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지금 rear view 같은 경우에는 아까 <laughs> 우리 강사님도 이야기하셨지만 저희들 비하인드 스토리가 아주 아주 많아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카처럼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초반 디자인이 여기 리어 스포일러가 사실 이렇게 저희들 디자이너들이 먼저 이렇게 그림을 형상적으로 그리게 되고요. 이런 스포티한 차의 그 스포일러를 범퍼에 그대로 이렇게 넣으면 이런 유사한 형상이 사실 나옵니다. 이런 그 스포츠카의 대형 스포일러를 범퍼에 넣은 듯한 디자인.
네, 일단 디자인 컨셉은 그런 형식이고요. 사실은 여기보다는 이쪽 하단의 그 램프의 포지션이 기존의 다른 브랜드들보다 한 100mm 이상 더 낮게 포지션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우리 스팅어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BMW, 벤츠 다 대부분 현대차들도 이쪽에다가 원래는 램프를 많이 구성을 했었는데 그 포지션 자체를 좀 밑으로 많이 내려서 도로에 좀 많이 가라앉은 듯한, 그래서 아마 이 차가 지금 도로에 많이 없지만 오늘도 달리시면서 보시면 이 램프의 포지션이 다른 차에 비해서 좀 많이 낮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전고도 낮고 차가 넓어졌지만 이런 램프의 포지션 때문에 차가 좀 땅에 거의 이렇게 가라앉아서 가는 듯한 느낌을 아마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충분히 저희들이 좀 유도를 한 부분들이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요런 그 비례들은 현대자동차에서 좀 가장 슬림한 그런 램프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쏘나타를 통해서 저희들이 좀 새롭게 좀 챌린지를 많이 한 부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부분들을 보시면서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이 부분도 많이 영상은 보셨겠지만 실제로는 저희들 초반에는 여기를 좀 뚫고 여기를 뚫어서 동력이 바람이 이쪽으로 들어가서 하단 쪽으로 좀 나오게끔 유도를 했었는데, 그 부분이 이제 연구소에서 개발하는 과정에서 수밀 문제라든지 이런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여기 저희들이 이제 vortex generator라고 해서 공기 그 와류, 공기의 길을 만들어주는 이런 좀 형상을 좀 해가지고 동력 효과에 실제로 좀 도움이 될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을 좀 진행이 됐었고요. 그리고 이 부분도 저희들이 많이 설명하는 부분인데, 야간에 보면 이렇게 이제 테일이 들어와 있고 중간에 끊긴 부분은 HMSL이라고 이제 상단에 스탑을 밟으면 라이팅이 들어오게 되어 있는데요. 이 끊어진 라이팅이 스탑을 밟게 되면 상단에도 좀 배치를 해서 같이 연관성 있게 이렇게 좀 디자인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이제 제가 외장 담당자긴 하지만 제가 우리 그룹에 한 10명 이상 같이 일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쏘나타는 이 차를 기본 차로 했지만 이거 이후에 저희들이 6대를 동시에 진행을 하게 됐었어요. 기본차, 그다음 하이브리드, 서울모터쇼 때 보셨던 1.6 터보, 저희들이 개발할 때는 일단 스포츠라고 했었는데 1.6 터보 스포츠, 그다음에 N라인, 그다음 왜건, 그리고 작년에 우리가 르클루즈도 같이 컨셉 카를 같이 우리 그룹에서 동시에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소수의 인원으로 한 6대를 동시에 개발을 하게 됐었고, 사실 왜건은 이제 저희들 운영을 안 하기로 최종 결정이 됐고요. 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많았지만 오늘 이 자리처럼 저희들 무사히 좀 양산을 하게 되고 고객들한테 좀 사랑받는 그런 쏘나타가 되길 마지막으로 기원하면서 이상 디자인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행사 무사히 잘 마치시고요. 잘 보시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